우와.
쭉 줘, 쭉 다 줘, 다 줘. 괜찮아, 괜찮아.
우와! 아빠 신기해요. 진짜 신기하다. 흙이 올라오네 막.
한 번 더 갖다 볼까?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요?
그래, 그 정도면 됐다.
모르도 돼.
잘했어.
내일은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당분간은 안 줘도 돼. 자두싹입니다. 자두싹. 얘가 요렇게 크는 거죠. 똑같은 자두싹이에요. 작년에 먹고 남은 <laughs> 자두싹 말렸다가 겨우내 봄에 뿌려놨더니 싹이 트네요. 벗나무, 사철나무, 요것들은 편백나무, 얘도 벗나무. 얘는 지금 편백나무 잘라다가 꺾꽂이죠, 꺾꽂이. 삽목 꺾어서 꽂아놓고 키워보는 중입니다. 작년에 일부가 성공을 해서 올해 다시 한번 시도를 하고 있는데 살았으면 좋겠어요. 요것도 자두싹 올라오고 있어요. 얘네들 전부 다 제가 베란다에서 텃밭에서 키워가지고 그 산으로 옮길 나무들입니다. 뭐 나무 사서 심어도 괜찮은데, 심을 수 있는데, 저는 직접 제가 씨앗을 채취해서 그 씨앗을 싹을 틔우고 기른 다음에 옮겨 심는 거를 도전하고 있어요. 뭐 제가 이걸 잘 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에 취미를 좀 붙여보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산도 정원으로 만들고 가꾸고 싶어 갖고 목적은 그렇습니다. 뭐 하나의 취미를 만들고 싶은데 아직은 잘 안 되고 있죠. 올해는 이제 시작이라서 작년 겨울에 무수히 많은 편백나무를 그 싹을 틔웠는데 다 말라 죽였거든요. 왜 그런지 모르고 계속 죽더라고요. 그래서 저 편백나무가 제일 안타깝습니다. 제일 안 크고 있고. 보시면은 요것도 편백나무, 요것도 편백나무인데 좀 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얘는 측백나무예요. 측백나무. 얘는 좀 더 클 것 같아요. 이제 적당히 살아나는 것 같고, 얘는 사철나무인데 이제 중간에 싹이 하나 더 나오네요. 이제 크고 있는 것 같아요. 다들 안정적으로 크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얘는 잘 컸으면 좋겠네요.